어둠 속에서 오랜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가치를 평가받지 못한 채 복원되어 온 미정리 유물 약 구만여 점. 이제 미정리 유물이 깨어납니다. 매장문화재 미정리 유물 보존 및 활용 사업은 그간 등록 및 정리되지 않았던 유물을 관리, 보호하고 새로운 역사 자원을 확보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삼십 개 대학 박물관이 참여하여 미정리 유물을 정리, 등록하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타격을 입은 지역사회, 관련 분야 전공자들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있으며 이천이십 년 삼만 구천팔백오십 점을 국가 귀속유물로 선별하였고 지속적으로 작업하여 이천이십사 년까지 국내 미정리 유물 구만여 점의 등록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작업자들의 전문성 증대를 위한 직무능력 향상 교육, 사후평가를 위한 사례 발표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드러나는 곳 이외에서 어, 유물들을 정리하고 보존하고 연구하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한 오십 년 이상 어, 발굴 후에 정리되지 못한 과거의 유물들이 수장고에 쌓여 있었습니다. 그것들이 정리되고 활용되고 어, 하는 그런 과정들이 절실하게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수장고에만 묻혀있던 유물들을 다시 한번 발굴하는 수장고 속 발굴이라고 생각합니다.
학계라든지 또 국민들께 이런 그 소중한 역사 자원이 그 역할을 충실히 다 하도록 저희들이 이제 서포트하는 것이 그 목표입니다.
정말 정말 많은 사람들의 노력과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서 그동안 저희가 정리하지 못했던 그 유물들이 갖고 있는 학술적 가치, 그 다음에 역사적 가치, 이런 것들을 새롭게 어, 자리매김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유물을 보호하고 이를 자료화하여 새로운 역사 자원을 확보하는 매장문화재 미정리 유물 보존 및 활용사업. 학술적 가치뿐만 아니라 일반 국민들에게 전시, 교육 등의 새로운 지적 경험을 제공하고 청년 일자리 창출에까지 기여하는 의미 있는 사업입니다.